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지금 주변을 둘러보시게 되면 불이 다 꺼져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시간 오후 9시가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효자카 믿고 제주도에서 온 손님 늦은 시간까지 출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들어 더욱더 고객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나 홀로 남아 이렇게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 한번 해봤고요. 힘은 들지만 앞으로도 많은 고객님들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명품 브랜드인 독일 3사의 BMW SUV 차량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SUV 차량은 현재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인데요. 그 이유는 3000cc 디젤 엔진에 탱크 같은 크기, 거기에 xDrive 4륜까지 탑재된 이 완벽한 차량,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국산 SUV 차량보다 저렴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으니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정말 탱크 같은 크기의 3000cc 디젤 엔진까지 탑재된 이 완벽한 차량, 이때 출고 당시가가 무려 9,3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90만원, 1,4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BMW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X5 xDrive 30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6월에 등록된 2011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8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네트 교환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큰 SUV 차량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검은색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지금 라이트 보시게 되면 엔젤아이 주간주행 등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HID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앞쪽 그릴 보시게 되면 kidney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고 양옆으로 크롬 몰딩, 변색되거나 깨짐 현상 하나 없이 정말 컨디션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측면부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 휠 기스도 생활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트레이드 약 40% 정도 남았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roof rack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좌우로 사이드 스텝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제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멋스러운 BMW 로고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듀얼 머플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 위쪽으로 작은 수납이 가능한 이렇게 수납 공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X5만의 자랑인 이중 트렁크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 제가 뒷좌석을 6대4 폴딩을 한번 해봤는데 캠핑이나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지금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조수석 측면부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트레이드 약 40% 정도 남았고요. 휠 기스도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BMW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검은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잔기스나 흠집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컨디션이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 차량 10년이 지난 거에도 불구하고 가죽 시트 상태 정말 양호한 차량입니다. 변색되거나 해짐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함 유지하고 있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3000 디젤 엔진인 만큼 차량 실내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있는데, 대시보드 상태 변색되거나 오염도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도움을 줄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5만 8천 킬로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변색되거나 오염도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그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그 옆으로는 center fascia 있는데 순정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시스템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버튼과 풀 오토 에어컨 버튼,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버튼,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BMW만의 자랑인 전자식 기어봉과 그 오른쪽에는 순정 DIS 버튼, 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 X5 차량만의 제일 큰 장점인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운전석과 동일하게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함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렇게 앞쪽 콘솔 박스에 4단 송풍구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2단 시거잭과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천장 상태도 오염도나 변색되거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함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된 것처럼 이중유리로 잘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들으시는 것 같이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BMW X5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X5 xDrive 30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6월에 등록된 2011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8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앞쪽 본넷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탱크 같고 3000cc 디젤 엔진의 어마무시한 차량이 이때 당시 출고 가격이 무려 9,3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90만원, 1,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X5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에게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